안녕하세요. 쿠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9월 26일 이렇게 장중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쿠콘이 지금 현재 플러스 18.29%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쿠콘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오늘 차트 분석이랑 수급 분석은 시간상 여러분들에게 못 드립니다. 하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좀 복잡하더라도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쿠콘이라는 종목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또한 이번에 업비트 호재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기사를 살펴보면은 좀 복잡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쿠콘은 데이터 API 플랫폼 기업으로 이제 금융기관 및 빅테크 기업들의 펌뱅킹 그리고 결제 API 인프라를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 API가 무엇인지, 이게 왜 결제와 스테이블 코인에 쓰이고 이게 왜 업비트에 쓰이는지 이거를 이해하기가 정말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제가 직접 개발을 하면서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어드릴 거예요. 자, 이 쿠콘 사이트에 들어가 봅시다. 쿠콘에 보면은 이렇게 데이터 API, payment API 등 다양한 API가 존재를 합니다. 그럼 이 API가 무엇이냐? 이 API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 좀 복잡한 개념이긴 한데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이렇게 다양한 기업들이 지금 현재 2,000개가 넘는 기업들과 그리고 은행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쿠콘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제 업비트에서 이 테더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는 게, 자, 이 API가 먼저 왜 필요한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여행을 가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일본 여행을 가셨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엔화를 써야 되죠. 근데 여러분들의 은행에는 분명히 원화가 있는데, 근데 원화를 이제 카드로 결제를 하면은 자동으로 이 엔이랑 원화 뭘 따집니까? 이 환율을 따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원이 빠져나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은 이 환율 이거를 어디서 계산을 할까요? 당연히 은행에서 이 환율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당연히 1원이 몇 엔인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카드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겠죠. 자, 그런 식으로 결국에는 자, 네이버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이제 NHN KCP를 통해서 이제 결제 시스템까지 인프라까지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 코인의 가격을 어떻게 결정을 할 것인가, 그리고 이거를 실시간으로 안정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결국에 이런 의문이 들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이것이 결제 시스템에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은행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증권사에서 사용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이게 카드 기계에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정말 무궁무진한 곳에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쿠콘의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프로그램을 제가 개발을 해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쿠콘의 API에서 제가 지금 현재 이 테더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을 가져와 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코딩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제가 만든 이 파일이 있는 폴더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다가 제가 이제 python upbit py란 파일 저장해야 하는데 이거를 구동을 시키면, 자, 이런 식으로 현재 이 테더의 가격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결국에 이제 은행에서도 그렇고 이제 결제 시스템에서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환율을 가져오는 것처럼 이 쿠콘의 API를 이용해 가지고 코인의 가격을 갖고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여러분들이 알만한 유명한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이번에는 비트코인 가격을 가져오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파일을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똑같이 제가 코딩만 조금 바꾼 건데 여기다가 python USDT upbit py 이렇게 하면은, 자, 보세요. 이거 여기는 테더 가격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코드를 안 바꿔서 그런 거고요. 실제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랑 우리가 비교를 한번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좀 지금 변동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현재 비트코인 가격도 정상적으로 표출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쿠콘의 주가가 오르고 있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이 쿠콘의 API를 이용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코인 생태계에서 이제 금융적으로도 그리고 정보적으로도 여러 가지 방면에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에는 네이버페이든 이런 대기업들도 업비트든 결국에는 이 쿠콘의 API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좀 이제 직접 보시니까 이해가 가셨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차트라던가 아니면은 수급적인 면에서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는 시간을 못 가졌는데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 쿠콘에 대해서 제가 대응 자료와 그리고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방금도 보셨겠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기사만 읽어드리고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이 쿠콘이 뭐하는 기업인지 이 API가 무엇인지 제가 직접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여기 사용될 수 있는 무궁무진한 재료와 그리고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에 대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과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까지 모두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PDF 파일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타점 같은 경우도 전 여러분들께 매번 이런 식으로 저점에서는 타이밍이 왔을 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이 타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매수 타점하고 매도 타점 둘 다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전 그것도 얼마 원이라고 가격이랑 숫자로 여러분들께 짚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와 함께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런 무궁무진한 재료와 일정들, 이 대응 자료집 받아가셔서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실 분들, 실시간으로 타점 안내 받으시면서 보다 더 전략적으로 대응하실 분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2512-4434 여기로 딱 두 글자 쿠콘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 정보방 입장과 영상도 이렇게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구독 버튼과 그리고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이렇게 쿠콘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여러분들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전략적으로 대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정말 이게 길어지다 보니까 예시만 보여드리는데 시간을 거의 다 썼습니다. 하지만 다음부터는 제가 여러분들께 제대로 이제 좀 주식적으로 주가적으로 제가 이렇게 차트와 수급 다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장세 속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단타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 실제로 어떻게 이 문자가 발송되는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9월 26일 금요일 날 장시작 9분 전인 8시 51분에 여러분들께 이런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장초반 단타 종목 무료 발송, 9월 26일 금요일, 종목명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매수가 2만원 이하, 매도가 10% 이상 자율매도. 자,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미 목요일 날에도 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추천드렸었는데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추천드리는 근거가 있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가를 이제 2만원 이하의 매수를 하셨으면은 이제 매도가를 여러분들의 매수가의 10% 이상으로 그냥 걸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추후에 알려드리는 이 매도 타점에 맞춰가지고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즉 여러분들은 이제 매수가와 그리고 매도가 둘 다 제가 실시간으로 제시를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 영상을 계속해가지고 올려드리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코오롱 모빌리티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자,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공시를 살펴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계좌가 노출이 되었습니다. 기타 법인과 외국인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이때 하락이 나온 다음에 이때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수급적인 면에서 봤을 때, 자, 9월 19일 이때 어땠습니까? 9월 19일 이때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들께 공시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 날에 이제 기타 법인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거를 제가 포착을 했고 여러분들께 상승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때 같은 경우도 공시 분석으로 상승 나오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무엇이다? 어제 외국인들이, 이 외국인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분봉으로 차트를 살펴보시면, 자, 좀 아쉽게도 2만원을 지금 현재 장시작 하자마자 뚫어버립니다. 이렇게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2만원 이하의 매수를 걸어줄 수가 있었으면 그러면은 이제 2만원 더하기 10%를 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22,000원입니다. 이렇게 최고가에 여러분들 매도가 체결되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번 9시 장시작 전인 8시 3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 장시작 전에 급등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은 이 단타로 여러분들이 욕심을 부리지 말고 당일에 꼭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는 매도가 꼭 따라 하시면서 그날 당일에 매도를 하시면 좋겠고요. 참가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2512-4434 여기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무료로 매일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 단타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지금 시장은 이런 식으로 대형주 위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테마 또한 주도 테마가 없이 무분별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테마를 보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 이전에는 로봇 쪽으로 들어왔었고요. 원전 쪽으로 들어왔었고 바이오 쪽으로 들어왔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주도 섹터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대형주 위주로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이 코스피는 신고가를 찍고 지금 현재 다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데 우리 개인들은 왜 돈을 못 버냐? 지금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월간으로 보셔도 주간으로 보셔도 그리고 일간으로 보셔도 개인들은 매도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코스피를 끌어올리는 건 외국인들과 기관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형주 위주로만 움직이는 장세에서 우리 같은 개인들은 이렇게 큰 수익을 내기가 정말 어려운 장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큰 수익을 노리시기보다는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목표로 하면서 티끌 모아 태산이죠. 이렇게 작은 수익을 꾸준히 쌓아가면서 우리의 시드 머니를 불려야 결국에 나중에 주도 섹터가 등장하거나 아니면은 불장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불려놨던 시드머니를 토대로 우리가 주도 섹터와 그리고 불장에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지금은 우리는 이렇게 단타를 해가지고 시드머니를 불려나가는 장세입니다. 지금 현재 한 번에 큰 수익을 벌어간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가지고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목표로 하는 안정적으로 쌓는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참여하시기 위해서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2512-4434 여기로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문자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선별한 이런 급등 신호 단타 종목 여러분들 매일매일 문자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화면에 이렇게 화살표가 떠 있는 거 여러분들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직접 개발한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지표인데요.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이 화살표도 받아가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간단하게 이 빨간색이 바로 매수 신호고요. 이 파란색이 바로 매도 신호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빨간색의 매수에서 파란색의 매도만 하면 되는 간단한 신호 지표인데요. 지금 올릭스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이어보면은 매우 신빙성과 그리고 적중률이 높은 신호 지표인 거 여러분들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 그런데 이게 지금 현재 뭐다? 신규 상장주를 제외한 모든 종목에 여러분들이 적용시킬 수가 있는 신호 지표입니다. 뭐 한화오션 같은 대형주에서도 정확하게 먹히고 있고요. 그러면서 뭐 ABL 바이오나 네이처셀 같은 이런 변동성이 큰 바이오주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축소도 해보고 확대도 해보고 여기도 상한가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나왔었고, 그리고 뭐 네이처셀 같은 종목 보셔도 자, 변동성이 정말 컸는데 이렇게 바닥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신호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바닥에서 한 번 더 재진입하라고 이렇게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트레이더스조가 직접 개발한 이 매수와 매도 신호 받아가실 분들 간단하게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 010-2512-4434로 신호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이 화살표, 이거에 대한 수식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이 설정 가이드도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이 수식과 설정 가이드 받아가셔가지고 설정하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 매수 신호와 그리고 매도 신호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